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오늘은 춘천의 남이섬 인근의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보러 나왔습니다. 토지 한 필지와 건축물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건축물 먼저 보시겠습니다. 주소지는 춘천시 서면 안보리 오구육 다시 사 번지, 가평이랑 상당히 가까워요. 구조는 경량철골조의 이십이 평, 이천십오 년 유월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한 육 년 정도 되었어요. 건축물 자체에 큰 돈을 들이진 않은 것 같아요. 외벽은 비닐 사이딩이고요. 가스보일러입니다. 배치도와 같이 보시면요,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 왼쪽에는 거실이 있습니다. 이거는 거실 창문, 오른쪽에는 방 일이 있어요. 요거는 방 창문이고요. 거실 창문이 크게 잘 뚫려 있죠. 이쪽은 동향입니다. 전망이 괜찮고요. 자, 이쪽은 남향이에요. 전망 또한 괜찮아요. 여기 보시면은 북한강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쪽 창문 있는 데가 뭐냐면 주방이거든요. 배치가 살짝 잘못됐어요. 이런 식으로 집이 됐었어야 됐어요. 그러면 거실이 남향의 한강 조망, 이 점은 좀 아쉽고요. 그 밖에 방 하나, 화장실이 더 있고 다용도실, 보일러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앞에는 데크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남쪽 화면이고요. 여기가 거실 창문, 여기는 주방 창문입니다. 우리 집을 멀리서 보시는 모습이고요. 지붕은 박공지붕. 이쪽에 거실을 배치했었어야 되는데, 그죠? 우리 집 뒤쪽 모습이에요. 서쪽 모습인데요. 주방, 다용도실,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자, 가스 보일러입니다. 주방이랑 거실 내부 모습인데요. 안쪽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더 찍었는데 역시 잘 안 보여요. 어, 그냥 마감이 덜 된 것 같진 않다, 이 정도. 여기 싱크대 수전 있죠. 이 사진에서도 내부는 확인이 잘 안 되죠. 보일러실 모습이에요. 내부가 그렇게 노후화되지는 않았다. 여기는 북쪽이에요. 이 외관이 비닐 사이딩이거든요. 상당히 지저분하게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건축물의 감정평가 금액은 오천팔백만 원, 평당 이백육십만 원이에요. 육 년 된 건축물이에요. 그죠? 가격을 어떻게 매겨야 될까요? 이 물건은 최저가 금액이 일억 사천만 원이었는데요. 일억 사천사백만 원에 한번 낙찰이 됐었습니다. 입찰자는 한 명이어서 이 금액은 그렇게 객관성이 있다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대금을 미납을 하셔갖고 재입찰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매각 허가 결정이 났다. 요거는 좀 이따 다시 보시고요.
우리 물건은 막혀서 그렇지 교통은 괜찮아요. 양양고속도로랑 국도 둘 다 이용할 수 있고요. 올림픽도로랑 이어집니다. 청량리역에서는 칠십칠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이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전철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평역까지 한 시간 오 분 거리. 이게 경춘선인데요. 가평역이랑 강촌역에서 우리 물건은 가까워요. 가평역에서 내리시면 이렇게 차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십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읍내도 바로 근처에 있고요. 춘천시랑도 가까워요. 일단 막히는 것만 빼면은 좋은 지역, 그죠? 그러면 자연환경은, 자, 요렇게 북한강이 흐르고요. 진짜 유명한 거 이거 남이섬, 자라섬, 강촌 스키장 골프장, 이거 지에스죠. 여기 수목원이랑 골프장은 한화. 보시다시피 관광지가 많고요. 이쪽에 대학교 엠티의 성지 강촌이 있는데요. 원래 좀 하향세를 타다가 코로나 때문에 아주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경매 물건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좀 좋은 거 나오면은 이쪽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형을 간단하게 보시면은 여기 배산, 임수, 이렇게 낮아지는 지형이기 때문에 어 왠지 한강이 보일 것 같아요. 이 풍경은 경매 물건이 아니고 인근에서 찍은 건데요. 상당히 괜찮죠? 우리 물건의 조망 모습은 이따 보시고요. 조금 더 확대를 했는데요. 우리 집 앞에 국도가 이렇게 바로 지나가고요. 주변에 마을이 좀 있습니다. 요거는 제일 오래된 마을인 것 같고 새로 생겨나는 마을들 인데 여기는 좀 특이해요. 여기가 산이 좀 높아서 그런지 이 마을들이 다 연결이 안 되고 고립돼 있어요. 그래서 딴 데는 볼 필요도 없고 여기 우리 동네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도에서 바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비포장 도로고 이쪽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마을 전경 영상 잠깐 보시고요. 자, 그런데 명당의 입지라서 그런지 묘지가 이렇게 많이 존재해요. 우리 물건은 결국 묘지 조망이 싫으냐, 한강 조망이 좋으냐, 어, 이 선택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아, 좀 안 보이더라도 무서울 것 같아요. 일단 지형을 보시면은 이쪽 묘지는 우리 집보다 더 위에 있는 것 같아요. 나무라도 이렇게 자라있으면 당연히 안 보일 것 같고요. 이 아래쪽 묘지는 상당히 경사가 있거든요. 신경 쓰지 않으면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멀리 북한강. 실제 모습은 어떠냐면요. 일단 이쪽은 잘 안 보여요. 그죠? 아래쪽에 있는 묘지는 이런 모습이고요. 북한강은 잘 보입니다. 그러면 거실에서는 어떨까요? 실제 거실 앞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보신 우리 토지는 전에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백삼십삼 평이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팔천이백만 원, 평당 육십이만 원.
공시지가는 평당 삼십이만 원이에요. 자, 요게 입구에서부터 들어오는 도로인데요. 이 지적도가 맞다면은 도로 국공유지만 지나가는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단지 내 도로, 이 도로는 요건데요. 여섯 명 공유 지분 도로예요. 일단 제 생각에는 사용하는 데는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이 도로에 대해 나는 소유권이 없어. 그죠? 그리고 지목이 전이에요. 가장 큰 문제는 내가 이걸 낙찰받았어. 다음 사람에게 매도를 하려고 하면은 그분이 도로 지분이 없다고 금액을 막 깎을 수가 있겠죠. 그죠? 어떻게든 지분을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집 앞에는 이렇게 구거가 존재합니다. 이게 그 또랑인데요. 가까이서 제가 한번 찍어 봤어요. 왼쪽 오른쪽 도로를 보시면은 이 가운데 색깔이 좀 다르죠. 관로가 묻혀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경매 물건의 땅값은 얼마냐? 실거래가를 분석해 봤는데요. 평당 사십일만 원. 네, 우리 토지가 백삼십삼 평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토지의 총 가격은 오천오백만 원. 아까 건축물 가격이 오천팔백만 원이에요. 두 개 더하면 총 일억 천삼백만 원입니다. 아까 최저가 금액인데요. 한 한 번 정도 유찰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문제되는 권리는 없는 것 같고요. 현재 전입세대도 없어서 명도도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비고에 보면은 농취증 필요, 주거시설로 농지전용 허가 및 협의가 있었음. 구체적인 내용은 담당 공무원한테 확인 꼭 필요하고요. 자, 그런데 우리 물건은 건축물 대장이 있어요. 그리고 최고가 매수인께서 농취증을 받아서 제출을 하셨거든요. 제 생각에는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입찰 전에 반드시 담당 공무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두 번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지상권을 매수인이 인수한다? 보시면은 지상권자는 선순위 근저당권자예요. 이런 거는 지상권자한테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담보가치가 하락되는 걸 염려해서 소멸을 시켜준다고 할 거예요. 그 밖에 개별주택 공시가격이 일억이 안 되기 때문에 취등록세 중과 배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